안녕하세요. 시각디자인 리서치 파스쿠찌 팀입니다. 저희 조는 이번에 트렌드와 마케팅에 대하여 분석하고 파스쿠찌와 비교해 보았습니다. 저희 목차입니다. 파스쿠찌를 국내에 론칭한 SPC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SPC는 유독 유럽의 이미지와 역사성을 띠는 브랜드가 많았습니다. 이는 한국에서 서구의 문화를 신뢰하는 심리를 활용한 것입니다. 커피 산업을 분석하고 비교해 보았습니다. 커피 산업 전반에 관한 통계입니다. 파스쿠찌는 낮은 점포수지만 꽤 높은 매출액과 세 번째로 낮은 폐점률을 보입니다. 중고가 브랜드 중에서는 가장 낮은 폐점률을 보여주는데 이는 파스쿠찌의 안정성을 보여줍니다. 또한 150여 년의 역사로 타 브랜드에 비해 매우 긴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커피 소비량은 계속하여 상승하며 급성장 구간은 특히 파스쿠찌의 성장 시기와 비슷한 경향을 띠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커피 소비 시 브랜드를 토대로 소비하는 경향이 크기 때문에 파스쿠찌는 브랜드 충성도를 좀 더 높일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커피 시장에서 특히나 인스턴트 커피 소비량이 높은 점을 발견했으며 파스쿠찌는 국내에서 두 번째로 인스턴트 커피를 판매함으로써 소비자 욕구와 트렌드를 만족시키고자 했습니다. 2017 커피 산업의 트렌드는 서비스의 고도화, 커피 and 디저트, 그리고 스페셜티 커피입니다. 과열된 커피 시장의 소비자들은 가성비만을 추구하지 않고 다른 무언가를 지니는 브랜드, 바로 차별성을 원하고 있습니다. 서비스의 고도화부터 분석했습니다. SPC와 파스쿠찌 모두 앱이 있으나 파스쿠찌는 관리가 제대로 안되고 있습니다. 트렌드에 맞추어진 동가격대의 브랜드를 본 결과 파스쿠찌는 리뉴얼과 관리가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다음은 커피 and 디저트입니다. 파스쿠찌는 자신들의 가치관에 따른 메뉴를 토대로 음료와 디저트를 함께함으로써 트렌드, 가치관, 차별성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페셜티 커피입니다. 차별성을 가진 파스쿠찌의 가치관을 토대로 이탈리아 고유의 메뉴를 홈페이지에서부터 상세하게 소개해 줌으로써 최근의 트렌드에 부합합니다. 원두 로스팅의 역사를 바탕으로 다양한 원두를 선보이며 소비자의 만족도를 높입니다. 관련 산업 분석입니다. 파스쿠찌는 타 커피 브랜드에 비해 150여 년의 역사성과 이탈리아라는 지역성을 띠지만 현대에 발맞추고 있으므로 그와 관련된 브랜드를 조사하였습니다. 역사성을 띠는 브랜드입니다. 전통을 통해 차별화를 추구하면서도 현대에 발맞추어 세련된 이미지를 보여주고자 합니다. 지역성을 띠는 브랜드 중 이탈리아 위주로 조사하였습니다. 로고나 패키지와 국기에 그 색상을 담는 것을 통해 시각적 자극으로 하여금 신뢰도를 높입니다. 역사성을 담고 현대화를 거친 브랜드들입니다. 전통과 역사는 유지하되 시각적인 변화나 시즌에 따른 변주로 하여금 현재 시장과 트렌드가 기대하는 바를 충족했습니다. 파스쿠찌는 앞에 보신 브랜드들과 마찬가지로 홍보물이나 시즌 메뉴를 통하여 전통의 현대화를 도모했습니다. 결론은 파스쿠찌는 과열된 커피 시장에서 타 브랜드와 달리 트렌드만을 쫓는 행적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트렌드가 가성비를 추구할 당시 매출이 떨어지는 경향을 보였지만 커피 시장이 레드오션이 된 이후에는 자신들의 originality와 가치관을 통해 소비자들에게 신뢰를 안겨주고자 했습니다. 트렌드를 브랜드 이미지에 따라 취사 선택하여 적용함으로써 소비자들의 만족도를 좀 더 높이는 방법으로 입지와 충성도를 강화하는 것이 파스쿠찌의 남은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자료 출처입니다. 감사합니다.